예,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에게 우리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가 함께하는 복 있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예, 오늘 어, 본문 말씀은 어, 남북 간에 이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예, 어제 봤듯이 어, 사울이 죽고 나서 나라가 둘로 나눠졌죠. 어, 남유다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다윗을 왕으로 세웠지만은 나머지 기존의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어, 사울의 부하들이 어, 특별히 아브넬이 중심이 되어서 어, 나머지 이렇게 지파들을 모아서 어, 하나의 나라를 세웠습니다. 처음부터 통일이 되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남북이 이렇게 갈라졌습니다. 여러분, 어, 한민족이 두 나라로 갈라진 것은 참 비극이죠. 우리나라가 그것을 대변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에서 남북이 갈라진 이후에 곧바로 전쟁이 일어났듯이 여기도 마찬가지로 남북으로 두 나라로 갈라진 이후에 곧바로 전쟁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을 때 항상 비극이 생긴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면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다윗을 왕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듯이 기름 부으셔서 사실 모르는 사람이 없는 거죠. 사실은 처음에 기름 부을 때는 몰래 가서 했지만은 그 후에 다윗이 쫓길 때에는 이제 뭐 공공연한, 공공연한 비밀이나 마찬가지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정치적인 논리를 따라서 아브넬을 중심으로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이렇게 나라를 세웠습니다. 그랬더니 역시나 다를까 곧바로 남북 간의 동족 상잔의 비극이 일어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쟁이 일어나는데요. 아브넬이 먼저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쳐들어왔을 때 또 남유다의 군인들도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요. 전쟁이 일어났는데. 그래서 맞서서 나가서 싸웠습니다. 그래서 서로 싸우는데 그 전쟁에서 어, 다윗의 군대가 아, 크게 이겼습니다. 전세가 기울어지자 어, 아브넬은 어, 도망치기 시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때 보면은 어, 다윗의 장수 중에서 삼형제가 있었는데 요압과 아비새와 아사헬이라는 삼형제가 함께 있었습니다. 군대 장관으로 있었죠. 장수로 큰 장수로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아사헬은 좀 빠른 그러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가 도망가는 아브넬을 쫓아가기 시작합니다. 우리 십팔 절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곳에 스루야의 세 아들 요압과 아비새와 아사헬이 있었는데 아사헬의 발은 들노루같이 빠르더라. 아사헬이 아브넬을 쫓아 달려가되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아브넬의 뒤를 쫓으니 아브넬이 뒤를 돌아보며 이르되 아사헬아 너냐? 대답하되 나로다. 아브넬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가서 청년 하나를 붙잡아 그의 군복을 빼앗으라 하되 아사헬이 그렇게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그의 뒤를 쫓으매 아브넬이 다시 아사헬에게 이르되 너는 나 쫓기를 그치라. 내가 너를 쳐서 땅에 엎드러지게 할 까닭이 무엇이냐? 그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 네 형 요압을 대면하겠느냐 하되 그가 물러가기를 거절하매 아브넬이 창 뒤끝으로 그의 배를 찌르니 창이 그의 등을 꿰뚫고 지나간지라. 곧 그곳에 엎드러져 죽으매 아사헬이 엎드러져 죽은 곳에 이르는 자마다 머물러 섰더라. 예. 어, 아사헬이 아브넬을 쫓기 시작했습니다. 빠른 발로 어, 쫓아가고 있었습니다. 아, 근데 아브넬이 어, 아사헬에게 쫓기를 멈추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 그러나 아사헬은 그 말을 듣지 않고 아브넬을 계속 쫓아갑니다. 심지어 아브넬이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너를 죽이면 내 형 요압, 그 시대 군대 장관 최고의 사령관이 요압이었습니다. 그의 형 요압이었습니다. 아, 이후에도 계속 다윗의 시대에 요압이 어, 군대 장관으로 지내는데요. 어, 내가 너를 죽이면 너 형 요압에게 면목이 서지 않는데 않으니까 너를 죽이고 싶지 않으니까 그만 쫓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아, 아사헬은 어, 그럴 마음이 없었습니다. 가서 그를 죽이고 전쟁을 끝내고 큰 공을 세우고 싶었겠죠. 어, 그래서 그를 쫓아가는데 그러나 어, 그의 실력은 아브넬을 감당할 수 없는 실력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브넬이 창으로 그를 찔러서 쉽게 죽이고 마는 모습을 봅니다. 아, 그리고 나서 어, 그곳에서부터 이제 어, 일이 또 이어지게 되는데요. 여러분, 아사헬이 아브넬을 쫓아가는 그 용기와 그 투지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은 그가 극복할 수 없는 상대를 대상으로 무모하게 그렇게 쫓은 것은 우리가 또 생각해 볼 일이라는 거죠. 우리가 멈춰야 될 때 멈추는 것이 또한 지혜로운 것이죠. 사람이 쫓는 것보다 멈추는 게 더 어려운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쫓는 것은 우리가 목표가 있고 있으면 쫓아갈 수 있고, 우리가 쫓는 것이 어, 또 추진력을 받고 또 쫓는 것이 어, 성과가 나기 시작하면 더 멈추기가 어려운 것이죠. 그러나 보면은 어, 아브, 아브넬을 쫓는 아사헬은 어, 자기가 실력도 안 되고 능력도 안 되는데 의욕만 앞서서 쫓아가다가 결국은 죽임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지혜롭게 행하는 것이 중요하고, 어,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실력을 키워나가는 것이 중요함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브넬을 쫓던 아사헬이 죽었습니다. 어, 막내 동생 아사헬이 죽임당하는 것을 본 요압과 아비새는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어, 눈이 뒤집어졌을 것입니다. 아, 그래서 그들이 아브넬을 쫓기 시작하는데요. 우리 이십사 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요압과 아비새가 아브넬의 뒤를 쫓아 기브온 거친 땅의 길가 기아 맞은쪽 암마산에 이를 때에 해가 졌고 베냐민 족속은 함께 모여 아브넬을 따라 한 무리를 이루고 작은 산꼭대기에 섰더라. 아브넬이 요압에게 외쳐 이르되 칼이 영원히 사람을 상하겠느냐? 마침내 참혹한 일이 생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네가 언제 무리에게 그의 형제 쫓기를 그치라 명하겠느냐? 예. 어, 계속해서 요압과 아비새가 아브넬을 이제 더 쫓기 시작하는 것이죠. 어, 쫓아가는데 쫓아가다가 밤이 날이 저물어서 밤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때서야 이제 아브넬이 요압에게 협상을 합니다. 우리 이십육 절 읽으신 대로 칼이 영원히 사람을 상하겠느냐? 마침내 참혹한 일이 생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네가 언제 무리에게 그의 형제 쫓기를 그치라 하겠느냐라고 이렇게 그만 쫓아올 것을 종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이 전쟁은 같은 민족끼리 일어난 전쟁 아닙니까? 어, 같은 동족, 요 형제들끼리 하고 있는 그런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아, 그렇다면은 어, 완전히 적을 대상으로 하는 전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 그 가운데서 어, 서로 멈출 줄 알고 어, 적당히 할 줄 알았으면 더 좋았을 것인데 그것이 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요압은 자기가 먼저 전쟁을 이렇게 일으켰으면서도 어, 이제 자기가 불리하니까 그제서야 우리는 동족 아니냐, 칼로 언제까지 형제를 죽이려고 하느냐라고 이렇게 호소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압, 요압도 그제서야 날이 저물고 어, 그제 그런 소리를 듣고 나서 그제서야 좀 정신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자기들이 하고 있는 전쟁은 다른 타민족과의 전쟁이 아니라 동족끼리의 전쟁이기 때문에 사실 명분이 없는 것이죠. 그제서야 정신이 들어서 쫓기를 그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십칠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요압이 이르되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무리가 아침에 각각 다 돌아갔을 것이요 그의 형제를 쫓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요압이 나팔을 불매 온 무리가 머물러 서고 다시는 이스라엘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다시는 싸우지 아니하니라. 아멘. 어, 요압이 그제서야 정신이 들어서 어, 이대로 네가 말하지 않았으면은 어, 다음날 아침까지도 이렇게 했을 텐데 에, 이제 정신이 들어서 나팔을 불고 어, 멈추고 어, 돌아서서 다시는 어, 전쟁을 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전쟁을 하는 데 있어서도 어, 분명한 어, 가치 기준을 가지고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정말 해야 되는 전쟁인가? 이것이 정말로 합당한 전쟁인가? 이것이 정말로 하나님 뜻에 맞는 전쟁인가? 하는 그런 어, 가치관을 정확하게 가지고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이 일을 하는 것이 옳은가? 내가 이거를 왜 하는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아닌가? 아니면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인가? 내 욕심만 추구하는 것인가? 나 때문에 해당하는 사람은 없는가? 내 욕심을 차리느라고 해당하는 사람은 없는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살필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한 가치 기준을 가지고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에 만족하게 해드리는 삶을 사는 것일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남북의 전쟁이 일어난 이 전쟁은 그 어떤 것으로도 합당하다고 정당화할 수 없는 그러한 전쟁일 뿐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전쟁으로 동족끼리 수많은 상처를 입히고 동족끼리 이렇게 죽고 죽이는 어, 그러한 결과로 드러날 뿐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오늘도 어, 영적인 전쟁은 해나가지만은 우리가 어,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뜻을 다시 한번 헤아릴 수 있는 그러한 지혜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